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청교도라는 이미지, 그 고정관념에 아주 흥미로운 도전을 던지는 세 명의 인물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이분들의 삶과 사상을 따라가다 보면요, 우리가 잘 몰랐던 청교도 신앙의 깊이와 다양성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청교도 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좀 엄격하고 딱딱하고 늘 인상 쓰고 있는 그런 모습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날 인물들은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훨씬 더 풍부하고 입체적인 이야기가 있다고 말해줍니다. 자, 이 고정관념을 함께 깨트려볼 준비 되셨나요?
첫 번째 인물부터 만나보시죠. 바로 토머스 멘튼입니다. 이분은 당시에 굉장히 유명한 공인이었고 신학계에서는 거물급 인사였어요. 동료들 사이에서는 설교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였으니까요.
멘튼의 삶을 보면요, 그야말로 17세기 잉글랜드의 역사 그 자체와 깊이 얽혀 있습니다. 옥스퍼드를 졸업하고 나서는 웨스트민스터 총회에서 서기로 활동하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심지어 올리버 크롬웰의 자문 역할까지 맡았죠. 그러다가 1662년에 대추방 사건으로 국교회에서 쫓겨나는 시련을 겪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의 영향력이 사라진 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였냐고요? 이걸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멘튼이 남긴 전집이 무려 22권. 페이지 수로 따지면 10,000페이지가 넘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방대한 저술 대부분이 그의 설교인데요. 성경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는 물론이고 그걸 풀어내는 따뜻한 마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멘튼에게도 아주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한 번은 그가 런던 시장 앞에서 좀 학술적으로 어렵게 설교를 했나 봐요. 그랬더니 한 교인이 와서 영적인 양식을 얻으러 왔는데 굶고 갑니다 하고 쓴소리를 한 거죠. 보통 사람 같으면 기분 나빴을 텐데 멘튼은 그 비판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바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인품이죠.
역사를 보면요, 토머스 멘튼처럼 그 삶의 발자취가 꽤 뚜렷한 기록으로 남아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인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종류의 사람들도 있죠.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는 거의 알려진 게 없는데 그가 남긴 글의 힘만큼은 시대를 초월해서 지금까지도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바로 우리가 다음에 만나볼 사람이 그래요.
두 번째 인물은 에드워드 마버리입니다. 이분은 정말 미스테리한 인물이에요. 그의 생애에 대해선 알려진 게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도 그의 이름이 오늘날까지 기억되는 이유는 딱 하나, 바로 그가 남긴 글의 힘 때문입니다.
19세기의 위대한 설교가 찰스 스펄전이 마버리의 글을 읽고 이렇게 극찬을 했습니다.
마버리 자신은 역사 속 무명인사였을지 몰라도 그의 글만큼은 시대를 뛰어넘어서 읽는 사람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그런 생동감으로 가득 차 있었던 거죠. 이것이 바로 미스테리한 인물 마버리가 남긴 위대한 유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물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월터 마셜인데요. 그의 이야기는 앞선 두 사람과는 또 결이 다릅니다. 이건 아주 개인적이고 또 치열했던 내면의 여정, 그러니까 신앙의 본질을 찾아 헤맸던 한 영혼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마셜은요, 정말 오랫동안 깊은 영적 침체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음의 평안과 거룩한 삶, 이걸 얻으려고 정말 필사적으로 노력했는데 번번이 실패하면서 엄청난 고통을 겪었죠. 어쩌면 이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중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깊은 고뇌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던 중에 동료 청교도였던 토머스 구드윈과의 만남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구드윈이 마셜에게 이런 말을 해요. 당신이 가장 큰 죄를 잊고 있다고요. 그게 뭐냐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다른 무언가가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데 그걸 믿지 않는 죄라는 거죠. 이 한마디가 마셜에게는 정말 거대한 돌파구가 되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마셜의 변화가 한눈에 들어오죠. 왼쪽처럼 예전에 그는 내가 노력해서 거룩해져야 평안을 얻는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그 결과는 끝없는 실패와 좌절뿐이었죠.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그는 깨달은 겁니다. 순서가 틀렸다는 걸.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의 의를 먼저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짜 평안과 기쁨, 그리고 참된 거룩함이 따라온다는 것을요.
이 깨달음이 그의 유명한 책 성화의 복음적 신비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핵심은 생각의 순서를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자, 1단계. 거룩함은 믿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믿음의 결과라는 것. 그래서 2단계, 우리는 먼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써 거룩함을 선물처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바로 이 복음이 주는 위로와 기쁨이 우리에게 율법을 지킬 진짜 힘을 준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세 명의 청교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제 이들의 이야기를 하나로 모아서 청교도라는 이름 뒤에 가려져 있던 훨씬 더 풍부한 그림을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토머스 멘튼은 대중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성경의 진리를 알기 쉽게 풀어낸 공적 지식인이었습니다. 에드워드 마버리는 세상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시대를 초월하는 생명력을 글로 남긴 숨은 학자였고요. 그리고 월터 마셜은 깊은 영적 고뇌의 터널을 지나 진정한 거룩함은 나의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연합에서 온다는 귀한 통찰을 남긴 순례자였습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청교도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아주 다채로운 인간의 얼굴입니다. 400년 전 17세기를 살았던 이들의 신앙과 고뇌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과연 어떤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